Find me in the corner of the room, not ready to resume, 'cause I can't take it. Don't wanna be alone, but I'm lost in the zone.
Watch out!
I'm looking for somebody. I'm looking for somebody.
Mark the location.
I'm looking for somebody.
Mark the location.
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자, 오늘은 지난번에는 이제 3인칭 삼복자분을 모셔서 게임을 같이 했는데요. 자, 이번에는 와, 진짜 나도 이거 처음 보는데 와, 1인칭 삼복자분 모셔왔습니다. 와, 짝짝짝 짝짝 해주세요. 짝짝 짝짝 그거 이모트 짝짝짝 해주세요. 님, 딘디님. 아니, 그게 아니라 오! 오, 짝짝짝. 아, 근데 진짜 전적이 미쳤습니다. 말이 됩니까 이게? 그렇게 어렵다던 그 1인칭에서 전적이 이렇게 나온다는 게, 아, 정말로 놀랍습니다. 일단 처음에 이제 딘딘님의 실력을 알아보기 위해서 자, 대매로 1대1을, 오케이? 예, 대매 FPP 1대1로 갑시다.
Reloading! First point for the red team! Cover me! Enemy down! Expired!
Dead! Dead! Reloading! Cover me! No mercy! Reloading! Reloading! Cover me! Target down! Cover me!
뭐 진짜 한다고요? 이걸로? 예, 맵은 어떤 걸로 하십니까? 주맵? 주맵은? 주맵이 뭐죠? 아, 그쵸. 저 리빅도 리빅이 잘 잡히더라고요. 1인칭. 그럼 리빅으로. <laughs> 아, 이거를 본 계정으로 지금, 와, 그, 키 배치는 3인칭이랑 1인칭이랑 똑같죠? 일단 키 배치. 아, 똑같고, 똑같고, 뭐 몇 핑거 쓰십니까? 몇 핑거, 뭐, 자이로? 패드? 패드 쓰시는 것 같던데. 4finger full gyro, 패드, 뭐, 프로 쓰시나요? 예, 여기까지만 질문. 일단, 프로죠? 프로 4세대 4finger full gyro. 오케이. 아카버그.
아, 미국인이라고? 와, 미국인. 좀 하긴 하다. 이럴 땐 어떻게 해야 되죠? 가만히 있어야 되나요?
넵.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와, 미국인가?
앞을 조심해!
여기서 잠깐 1인칭 3복자의 꿀팁. 밖에 있지 말고 집 안에 있어라. 1인칭은 상대방이 다 사리고 있기 때문에 밖에서 돌아다니다 맞을 수도 있기 때문이다.
Excellent work.
오씨. 와, 참, 네? 이걸? 와, 저 미국인을, 와, 쟤 개잘 쏘는데? 와.
1인칭 3복자의 꿀팁. 두 번째, 엄청 돌아서 이동해라. 1인칭은 반응 속도가 빠르기 때문에 절대로 몸을 보여주면 안 된다.
인터뷰를 해도 되나요? 네.
넵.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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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일단은 주맵이 어쩔 수 없이 리믹인 거죠. 이게 지금 매칭이 리믹밖에 안 돼서 안 가고 싶어도.
네, 크크크크크크.
그쵸. 아, 그럼 총은 뭐 드세요?
그냥 딜이 세서 베릴이랑 M4 씁니다. 파츠 없으면 AKM 씁니다.
와, 야, 씨. 와, 핵이네? 와, 핵 아니야? 핵이네. 유럽 서버의 새끼들이. 아, 그래. 점수가 얼마 주는지 궁금한데, 리믹은 몇 점 정도 1등 하나요? 이거 1인칭 기준으로 대충 평균적
15점 정도 줍니다.
최대한. 나 왜 이렇게 잘하니?
끝? 그런 거 안 쓰나요? 엄지 그립? 이런 거? 조준 속도 빨라진 거 아닌가? 그냥 자기 반동 제일 잘 잡는 거 쓰는 건가? 아.
레이저 사이트 빼고 다 씁니다. 뿌잉뿌잉.
근접에서, 아 그래. 그리고 근접에서 견착을 많이 쓰나요? 견착을 주로 쓰나요? 조준샷을 주로 쓰나요? 조준이 더. 와, 미친!
Excellent work.
와.
Target down! Cover me!
I look at people and I wonder, okay, who are you and you are not the one in your way. And then I think about myself and I say, I'm a pretty boss who gon' your brain waste.
아.
I'm in the sheets, I got class.
어.
I'ma grab an ass if you want it. It's your
Expired!
아.
life. Oh.
뭐야, 저기서 나와. 뭐야. 아, 아, 아.
Dead! Target down!
I'm the girl that they don't talk about, quiet with a big mouth. Listen for the doubt, then call it. Make you out for what you say to me.
아, 아.
커피 한잔 할래요? 커피 한잔 할래요? 두 입술 꼭 깨물고 용기 낸 그 말. 커피 한 잔에 빌린 그대를 향한 나의 마음. 보고 싶었던 말 하고 싶었죠. 그대도 같나요? 그대 나와 같나요? 그대도 조금은 내 생각했나요? 오늘은 내가 그댈 더 많이 웃게 할게요.
아니.
이대로 시간이 멈추길 프리지. 그저 흘러가는 시간들로 프리지.
저희 여기서 이제 뭐 끝낼까요? 자, 1인칭 유저이십니까? 3인칭 유저이십니까? 저는, 응?
에? 아, 진짜. 아, 와, 1인칭 3복자가 지금 자기가 무슨 유전지 모르겠다고. 와, 지금 자기 정체성도 지금 못 찾고 있다, 지금. 와, 이거 센즈 TV. 네. 결론은, 그러니까, 자, 3 더하기 1 하고 그리고 나누기 2에서 2인칭 유저. 2인칭 유저. 아, 네, 일단은, 아, 수고하셨습니다. 1시간 20분 했나요? 2인칭 유저. 2인칭! 좋습니다. 2인칭 유저입니다. 예. 수고하셨습니다. 아, 재밌었어요.